안녕하세요. 수위처 사기상 223입니다. 오늘은 더뉴렉스턴 스포츠 디젤 4륜 프레스티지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더뉴렉스턴 스포츠 4륜 프레스티지 2021년식 2021년 8월 경유 오토 흰색에 7만 3 3,000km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가 타이어 상태입니다. 엔진룸. 자, 운전석 조수석 내비 스타트 버튼, 루미라 하이패스 블랙바 2 채널. 키로수 73,000km고요. 조수석 방향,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핸들. 자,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와 있고요. 보심 바와 죠 스타트 버튼, 루미라 하이패스 블랙바 2 채널. 트렁크 방향입니다. 자키두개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더뉴렉턴 스포츠 4륜의 프레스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위차 싸게 사기 이사는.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자100% 신매물 판매와 성능기록부 고지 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 w w 수위차싸기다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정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건선구건선로308-5 도이츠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더뉴 렉스턴 스포츠 DJ 4년 프레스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손해 보험사 73,169km입니다. 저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더뉴렉스턴 스포츠 4룸 프레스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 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더뉴렉스턴 4290이 정도만 알려주면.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다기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다기 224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롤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더뉴렉턴스포츠 사륜프레스티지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